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꾼다. 이건 뭐 이제 다들 아는 얘기죠. 근데요, 그 에이아이를 돌리는 칩 자체를 바로 그 에이아이가 원자 단위에서부터 완전히 새롭게 뜯어 고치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그 혁신의 심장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퀴즈 같죠? 정답은 바로 차세대 반도체 칩 설계입니다. 칩 하나 개발하는데 어마어마한 시간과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딱 한 번만 실수해도 수십억이 그냥 날아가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과정인 거죠. 물론 이런 위험을 줄이려고 업계에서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티씨에이디라는 기술을 써왔습니다. 가상제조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실제로 공장에서 칩을 찍어내기 전에 컴퓨터 안에서 모든 걸 미리 만들어보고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덕분에 개발 기간을 몇 년에서 몇 달로 줄이고 비용도 수십억 달러나 아낄 수 있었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문제가 터집니다. 기술이 너무 발전해서 칩이 이젠 뭐 나노미터 수준으로 작고 정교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고마웠던 TCAD 시뮬레이션이 이제는 너무 느려서 오히려 혁신의 발목을 꽉 잡는 병목 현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에서는요, 먼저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부터 짚어보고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어떻게 물리학자의 보조 파일럿이 되어서 이 난관을 해결하는지, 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제 성공 사례를 통해 이게 알앤디의 미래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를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수십억 달러 규모의 병목 현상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도대체 왜 최첨단 칩 설계가 거대한 벽에 부딪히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TCAD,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칩을 만드는 모든 물리적, 화학적 과정을 그대로 컴퓨터 안에 옮겨놓고 완성된 칩에 전기를 딱 흘렸을 때 어떻게 움직일지 미리 보는 거니까요. 이 가상 실험 덕분에 반도체 업계가 지금까지 엄청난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었던 거죠. 근데 문제는 바로 이 속도예요. 상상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시뮬레이션 딱 하나 돌리는데 몇 주가 걸립니다. 그럼 수많은 변수들을 테스트하면서 최적의 설계를 찾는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겠죠. 혁신의 속도가 시뮬레이션 속도라는 감옥에 갇혀버린 셈이에요. 자, 그럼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여기서 물리학을 위한 AI 보조 조종사, 즉 AI 대리 모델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합니다. 이 둘의 차이는 정말 극명합니다. 왼쪽의 전통적인 방식은요, 모든 물리 법칙을 하나하나 다 계산하느라 엄청나게 느렸어요. 하지만 오른쪽의 AI 대리 모델은 완전히 다릅니다. 에이아이가 기존의 수많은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보고 물리학 법칙 자체를 그냥 통째로 학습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복잡한 계산 없이도 결과를 순식간에 예측해내는 거죠.
그리고 이런 혁신을 가능하게 해주는 뭐랄까 일종의 AI 개발 키트 같은 게 바로 엔비디아의 PhysicsNeMo입니다. 엔지니어들이 복잡한 코딩을 잘 몰라도 자신들의 문제에 딱 맞는 강력한 AI 대리 모델을 직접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아주 정교한 도구 모음이죠. 그렇다면 이 기술이 가져온 변화의 스케일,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제목 그대로입니다. 몇 주에서 몇 밀리초로. 이거 뭐 상상조차 하기 힘든 속도죠.
이 그래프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기존에 몇 주씩 걸리던 작업이 이제는 우리가 눈 한 번 깜빡하는 사이, 그러니까 몇 밀리초 만에 끝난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좀 빨라진 게 아니에요. 아예 차원이 다른 변화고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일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열쇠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엄청난 기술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는 어떻게 쓰였을까요? 메모리 반도체의 세계적인 강자죠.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최첨단 HBM 메모리를 만드는데요. 여기서 식각 공정이라는 건 반도체 웨이퍼에 아주 미세한 회로를 새겨넣는 정말 정말 중요한 단계거든요. 바로 이 식각 공정 시뮬레이션 속도를 높이는 게 이들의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엔지니어들이 PhysicsNeMo를 가지고 얼마나 체계적으로 AI 모델을 발전시켰는지 알 수 있어요. 그냥 모델 하나 뚝딱 만든 게 아니고요. 메모리 사용량도 줄이고 정확도는 더 높이는 식으로 단계별로 차근차근 개선해서 식각 공정에 딱 맞는 최적화된 AI 대리 모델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요? 그야말로 대성공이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팀은 이제 AI 기반 티씨에이디가 연구 생산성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이 될 거라고 평가했는데요. 이 한마디에 이 기술의 파급력이 다 담겨 있다고 봐야죠.
이 성공 사례는 단순히 한 회사가 잘했다 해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알앤디, 즉 연구개발 전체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신호탄이에요. 반도체뿐만 아니라 과학과 공학 모든 분야에서 이제 연구개발이 추측의 영역에서 정량적 최적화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핵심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시뮬레이션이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나니까요. 예전에는 기껏해야 몇십 가지 조합만 테스트해 볼 수 있었던 걸 이제는 수만 가지의 가능성을 전부 다 탐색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게임의 규칙을 완전히 바꾸는 지점이에요.
결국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더 이상 엔지니어의 감이나 경험에 의존하는 정성적 방식이 아니라 수만 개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컴퓨터가 최적의 값을 찾아주는 정량적 최적화 엔진으로 알앤디의 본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그냥 칩을 더 잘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과학을 하는 근본적인 방식을 바꾸는 시작점인 셈이죠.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가 반도체 설계라는 정말 극도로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냈는지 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에이아이가 마이크로칩을 원자 단위에서부터 뜯어고칠 수 있다면 신약 개발이나 기후변화 모델링, 혹은 새로운 소재를 찾는 것처럼 인류의 미래가 걸린 또 다른 복잡한 시스템들은 어떻게 재설계하게 될까요? 그 무한한 가능성의 시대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